임플란트 시술 환자 열 명 중 두 명은 부작용을 경험했습니다. 소홀한 관리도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임플란트 잘 심기만 하면 끝일까요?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시술 전보다 고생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의 원인으로는 임플란트 주위 세균과 치태, 치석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치주인대가 없어서 세균이 임플란트 아래 잇몸뼈까지 쉽게 도달하기 때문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플란트 주위염을 예방하려면 이 사이를 닦을 수 있는 치간 칫솔 사용은 물론 정기검진을 통해 임플란트 주변의 잇몸뼈 상태를 확인하고 원인이 되는 세균을 집중적으로 치료하는 예방관리가 필수입니다.
임플란트 주변에서 피가 나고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하면 임플란트가 아예 빠지기도 하는데요. 시술 후에 흔히 나타나는 합병증 때문입니다.
임플란트는 신경조직이 없어 염증이 생겨도 통증이나 자각 증상이 뚜렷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임플란트 주변에 생긴 염증을 방치하는 경우가 많고 이는 임플란트 주위염과 같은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플란트 전에는 나이와 건강 상태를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무리한 시술 대신 환자 개개인에 맞는 치료를 해야 합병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임플란트 주위염, 감염, 감각 이상, 상악동 문제, 턱관절 통증 등입니다. 특히 임플란트 주위염을 방치하게 된다면 임플란트를 지탱해주는 잇몸뼈가 녹아내려 심한 경우 임플란트가 탈락될 수 있으며 재수술을 위한 뼈 이식까지도 불가피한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가는 습관도 임플란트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갈이가 심하다면 구강 보호장치를 착용하고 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